그는 국적기를 타고 오지 못했다. 대한민국에는 대통령 전용기는커녕 독일까지 날아갈 장거리 여객기조차 없었다. 서독 정부가 보내준 비행기를 얻어 타고 간 길이었다. 돈을 빌리러 간 대통령이었다. 파독 광부와 간호사들이 흘린 눈물을 담보로 차관을 얻어야 했다. 일정 중 서독 측은 그를 아우토반으로 안내했다. 히틀러가 만들고 라인강에 기적을 실어 날랐던 세계 최초의 고속도로. 의전 차량이 도로 위에 올라탔다. 속도계 바늘이 시속 160km를 가리켰다. 차창밖 풍경이 휙휙 지나갔다. 동승한 수행원들은 숨을 죽였다. 태어나서 처음 경험해보는 속도였다. 한국의 비포장도로에서 덜컹거리며 시속 40km로 기어가던 그들에게 이 매끄러운 질주는 충격이었다. 대통령이 갑자기 지시했다. 차를 세우시오. 수행원들이 당황했다. 고속도로 한복판이었다. 차량이 갓길에 멈춰섰다. 박정희는 차에서 내렸다. 그리고 아우토반의 아스팔트 바닥을 내려다보았다. 그는 허리를 굽혀 바닥을 손으로 쓸어보았다. 단단했다. 빈틈이 없었다. 그는 한참 동안 말없이 뻗어나가는 도로의 소실점을 응시했다. 그의 머릿속에는 서독의 풍경 대신 대한민국의 산하가 겹쳐지고 있었다. 서울에서 춘천을 가려면 하루를 꼬박 써야 하는 나라. 강원도에서 캔 석탄이 서울로 오지 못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나라. 남해안의 생선이 서울로 올라오기도 전에 썩어버리는 나라. 그는 깨닫고 있었다. 서독이 부강한 이유는 공장 때문만이 아니었다. 이 거대한 혈관이 사람과 물자를 멈추지 않고 돌게 만들었기 때문이었다. 차에 다시 오른 그는 수첩을 꺼냈다. 그리고 펜을 들었다. 흔들리는 차 안에서 그는 지도를 그리기 시작했다.